이야, 한 번에 열 마리야?
야, 한, 야, 피곤해. 나 한 끈이 잡았다. 크네. 아이씨, 아, 아 물안경이 없은 게.
야, 이거
새끼는 빼고.
돌은 빼.
야, 이거 봐, 있다.
돌은 빼.
야, 있어.
이리 와, 내가 건질게.
응. 한 끈이 되지?
새끼는 살려줘.
새끼는 당연히 살려야지.
어, 방생.
이거, 아니, 이거는 먹어도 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래요. 그래요.
방생, 방생.
어, 있잖아.
야, 크다, 크다.
흔들고, 흔들고. 야, 그래 봐.
크다.
크지?
어. 야.
있다. 여기 겁나, 시방.
어? 그냥 손, 손 넣으면 다섯 마리네.
야! 야, 여기 엄청 많아. 피곤해.
눈감땡감이다, 진짜.
야는 키 째까냐고 저기 봐봐.
<laughs> 야, 야, 그다가 빠져, 야.
폴이 앉아서 붙 잡아.
야, 이거, 이거 겁나.
바지 벗고 들어가라고. 어,
<laughs> 말 들어, 말 들어, 안 들어? 말 들어.
아, 말 잘 들을게.
어?
말 잘, 잘 들을게요!
크게 얘기라고! 잘 들어? 어. 이제 아프지 마.
어.
응. 야, 여기도 큰 놈 있다. 대두리. 여기, 여기 크네. 아씨, 이거 꽁탕이다, 씨.
그 새가 빼먹었어.
꽁탕을 갖고 왔어. 그거 쌍화탕이다.
장,
지난번에 먹은 거 한 방.
그래요, 열두 가지.
그거를 내가 집에서 푹 구웠어. 갖고 이게 쌍화탕이야. 이게 맛있는 쌍화탕이야.
맛이 좀 남겨. 마피아 남겨.
<laughs> 쌍화탕이란 게 입에다가 들이 부숴버리네.
다 부었네. <laughs>
<laughs>
미리 얘기하지.
그러니까 늦었, 늦었다.
아, 오늘은 다리 밑에서 또 한방 백숙 두 마리.
두 마리나 돼야?
두 마리 먹어, 먹어줘야지.
뭘 안 먹는다.
고기 어디 있어? 하나.
어.
<laughs>
소금은 가져왔어?
소금 있어. 야, 똥집.
똥집 하나 내가 먹고.
똥집도 넣고.
아, 살아있는 거 잡은 거네. 똥집 있으면.
하나.
나 좋아해, 닭발.
<laughs> 어, 야, 전복 넣어.
너?
어.
잘 넣어 전복시키게.
야, 전복 시켜.
어.
이렇게. 전복시켜. 이렇게. 야, 색깔, 이 색깔도 나온다.
어.
자, 이제 불 끄고, 잉? 아니.
이야, 야, 천이야, 이거 봐라. 기가 막히다. 야, 전복된 거 다시 건져. 전복, 전복.
몇 개요?
한 개씩 먹어.
나 두 개 먹어요.
<laughs> 야, 야, 이거. 어, 뜨거워.
빠진다.
바짝대. 우와.
일단 하나만 더 건질까?
요놈 이따 조회서 먹으라고 해야 이거.
혼자 다?
<laughs>
야, 그 조여서 안 주면 우리 너 등짝 스매싱이다.
야, 이따, 이따 이 멀국은 또 이따 먹게.
그래요?
이따 요놈부터 먹자. 안녕하세요, 깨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피곤, 안, 아, 안 피곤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예. 자, 오늘 또 우리 저 어, 친구들하고 다리 밑으로 왔습니다. 근데 다리 밑에가 영상이 안 나온다 그래갖고 <laughs> 뜨거운 데로 또 나와버렸습니다. 예. 자, 오늘은 어, 아까 저 영상에도 보신 것처럼 쌍화탕 우려낸 물에다가 쌍화탕에다가 전복 넣고 여기 토종닭 넣어가지고 백숙을 한번 했습니다. 색깔이 그 시커멓게 돌아버렸습니다. 맛있게 보이죠? 자, 오늘 또 이걸 어떻게 먹어야겠습니까요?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뜯, 뜯읍시다.
야, 비
전복부터 먹을까? 아.
전복부터 먹어 뭐.
휴, 휴가 휴가야 휴가.
야,
내 가루 휴가 온 기분이야.
야, 이게 그냥 쑥 빠져버렸어. 너 이거 하나 먹어.
Thank you.
우리는 여름에 따로 휴가 갈 필요가 없어.
야, 너 이거 잡아.
야,
이거 이거 잡으라고. 이거 먹고.
지금 한 방 그 열두 가지가 스며들은 거지.
음, 그지.
이것도 열두 가지요?
나는 뜨거라.
이거
야, 이거 해서 한약내 난다. 한약내 나. 확실히. 이따 뼈 한쪽을 다 잘 놔.
아, 아,
니네 술 먹어. 왜 나만 먹어?
아. 음.
소, 소주 불러, 소주 불러.
이거 참 지난번에 우리 그 담근 거.
응, 당, 그래도 응.
음, 요거 요거 먹자. 야, 요거를. 이게 술이 그 옛날에 그 노래 있잖아, 노래. 모르냐? 좋은 사람 만나면 나나 마시고 싶어요. <laughs> 술이라면 역시 아카시아 술.
그, 그건, 그건 노대껌이고.
<laughs> 이게 그거다고.
그 노래는 아름다운 아가씨 어찌 그리 예쁜가요? 저거 티나지.
라라라라라라 아까지야 술.
그치, 그치.
<laughs>
야, 내가 이것도 갖고 왔어. 이거 건지 먹으려고. 너 여기 잡아. 여기 잡고 있어.
여기다 잘라.
어. 여기다가 쬐게만 따자. 필요 없네.
야, 소금 소금.
됐어. 이거 애껴 먹자 우리. 한꺼번에 다 마시지 말고.
그래, 맛만 봐.
필요도 없네.
니네 둘이 발동 걸리면 다 조심, 조장낼 거 아니야.
그래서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있어?
야, 우러났네.
노랗네.
색깔이 노래. 우러났어.
야, 내 거, 내 것도 잘 우러났어. 봐봐.
응, 니 건 더 노랗네.
어, 내 건 잘 우러나.
자, 한잔 합시다.
짠. 괜찮은데? 부드러운데?
부드러운데?
어.
많이 부드러운데 이거?
어, 나도 부드러워.
<laughs> 아, 이거 괜찮네 진짜 이거.
어, 부드러운데 독하지도 않고.
응. 이게 원래 술을 담그면 삼십 도짜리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삼 개월 이상을 해야 돼.
음.
아,
근데 바로 먹어보려면 낮은 도수를 해가지고 바로 먹어버리면 돼. 그냥 향만 느끼면 돼.
음.
야, 좋다 이거. 아, 야. 자, 이거 하나 뜯어서. 와, 살코기다.
이야.
아, 이거를 음, 껍데기 맛있어 이런 거는.
껍닥?
음.
응, 껍닥. 껍닥 안 먹어, 나.
부들부들하다 이거. 나 너 이거 하나 하나.
음.
먹어?
닭발 좋아한다며.
좋아해.
어?
닭발 좋아해.
이 양반 이걸 벗기지도 않고 팔았네.
갑작 그거 껍닥 벗겨야 돼? 뭘 먹으려면? 우점식갑이?
<laughs> 아니?
이건 뺏겼어.
이건 찔려 이거는. 전복 있다. 전복. 전복도 하나 먹어야겠다. 야, 전복이 그냥 전복 됐다 건지놓은 게 그냥 실해져 버렸네.
응.
야, 이거 뜯어지도 않는다? 힘이 좋은갑다. 쌍화탕을 먹여서 쌍화탕을 먹여서인가 그냥 실해져 버렸네. 아, 이거 뭐, 어.
가도 튼튼해졌어?
뜯어야 진짜.
아, 시커먼 건 뭐야? 간이야?
창다고. 야, 실하긴 하다.
응.
야, 저 한 마리는 조여다 줘야지.
음. 줘야 줘야지.
조사는 일, 일짝이야?
음.
<laughs> 일 인 일 닭. 우리 저 피디님하고 피디하고 둘이 일 인 일 닭 먹어야지.
음.
안 주면 우리 등짝 맞는다니까.
야, 우리 삼촌이가 와야 이거 잘 먹는데. 응.
삼십 이 없어서 잘 못 뜯어먹어.
내장.
나 내장 다 먹었는데?
어, 내장 먹어도 돼. 좋은 거야. 와.
너 먹어. 소금은 다 적셔놔 버렸어.
아까 술 따르면서 술, 술 묻어버렸네.
음.
쫄깃쫄깃하다.
너 닭 중에 <clears throat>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부위가 조금 나올수록 비싸잖아. 너 닭고기 제일 비싼 부위가 어딘지 알지? 이렇게 등짝을 까보면 요 등짝에
응. 응.
이렇게 파면은 동그란 거 두 짝 나와.
음.
이거.
그거, 그걸 생으로도 먹잖아.
어, 이거
회로.
닭은?
어.
요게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생으로 회로 먹는다고.
이거 이게 두 짝이요. 이거
그분만 회를 팔아?
팔이야.
이거 봐봐. 이게 이게 한 점에 만 원씩이야. <laughs> 이게 비싸. 나중에 이제 닭도 이 부위만 특수 부위라 해갖고 팔랑가도 몰라. 우리 구독자분들 아실걸? 이 부위가 저 조금밖에 두 점밖에 안 나오는 거?
야, 소주 불러. 소주 줘. 소주 불러.
또 따라줘?
어. 소주 줘, 소주.
소주?
맨소주? 아따 어차피 술 안 먹는 거네.
어제?
응.
어제 안 먹었지. 딱 맛있게 먹어.
김치 얹어서 먹어 이렇게.
이거 더 먹어. 어, 더 먹어.
왜?
더 먹으라고.
아따 별일이네. 어? 언제까지 인심 뺏고 후회했디야.
야, 또 반마리가 또 왔습니다. 이거 하나 들어먹어라. 너.
먹어봐. 음.
아, 뜨거워.
뭐 이렇게 껍데기를 좋아했어.
젊어지잖아, 콜라겐.
아, 한약 내놔서 좋긴 하다. 지난번에 한방 삼겹살하고 한방라면 먹을 때 그 유자를 했는데 그게 그 원 이름이 있어. 여러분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알 거예요. 닭유자 쌍화탕 검색을 하시면 그 만드는 과정 이런 게 나와요.
음.
이제 그걸로 만든 겁니다.
시간 많이 걸렸지.
뭐라고?
당, 유자,
닭유자 삼겹살. 아, 삼겹살.
쌍화탕.
쌍화탕.
닭유자 쌍화탕 그 검색하면 그 어떻게 만드는 거 나와. 그 조유사가 만들었어 직접.
지가 먹으려고 만들었고 지금.
응. 근데 네가 먹고 있잖아, 시방.
금요일 끝나면 여기서 그냥 한 삼 박 사 일 있어야 하는 거 미안해.
그래야.
텐트 앞에다가 텐트 하나만, 일회용 텐트 하나만 쳐.
뭐, 뭐 텐트 필요 없지. 뭐 요즘 여름인데 이제.
맛있게 먹네.
네가 다 먹었거든. 멋인들 안 마실까니? 조유사가 다 마셨대.
<laughs> 지연삼.
그거 내가 할 말이잖아.
나도
어휴. 살아 움직이네 막 아직도.
확실히 그냥 물에다가 삶으면은 백숙이면 이 껍닥도 흐물흐물이여. 근데 저거 쌍화탕에다가 해준가 쫀득쫀득하니 향기도 향기도 나고 먹을 만하네.
또 더 느끼하지도 않은 것 같아.
근데 나는 느끼한 것 같은데.
많이 먹어서 그래. <laughs> 주댕이 반짝반짝한 거 봐. <laughs>
지드랭이나 바짝을 줄 알게비 다 반짝거리구만.
전복 때문에 더 느낄 수 있어. 전복 때문에. 전복이 느끼하잖아.
아, 그래?
음.
그러면 지우고 먹어. 어.
술을 부른다.
아. 에이, 아카시아 술이 더 나은데.
확실히 아카시아 술이 더 부드럽다.
그지? 응. 응. 확실히 많이 부드럽지?
몇 개 먹어, 몇 개 먹어.
몇 개서 먹어.
하루에 한 잔만.
응. 하루에 딱 한 잔씩만 먹는 걸로. 원래 하루에 한 잔씩 먹으면 좋다는데 이건 한 잔이고 이거는 몇 병이고. <laughs>
벌주 담아놓은 것도 하루에 한 잔만 먹으면 좋다며.
벌주?
어. 그, 그, 벌집.
아, 그거?
마, 말벌.
음. 통째로 그냥 넣어버리더만.
뭐 그럴 수도 있고.
아유. 어제 과음해서 그런가 술이 안 만나네.
어제 술 먹었어?
맥주캔 두 개.
<laughs> 과음이야?
어. 나한테 과음이지.
씨, 넘들이 보면 술 안 먹, 못 먹는 줄 알겠다.
야, 목을 먹어야 또 노래를 잘해.
<laughs> 그 먹으나 안 먹으나 뭐 맨 마찬가지더만 뭐 노래를 잘해. <laughs> 야, 목 먹어봤자 맨 간만에밖에 안 하잖아.
아니야, 세 개 있어, 세 개.
아니야, 오늘 다른 노래 할 수 있어.
응. 세, 세 개 있어, 세 개.
이런 데 와갖고 노래 부르는 노래 있잖아. 왜 옛날에 보면 철려봐가지고 마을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중이 됐든 뭐 이럴 때 한 번씩 놀잖아.
응.
옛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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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가 있을 때.
응.
백중, 백중날 놀잖아.
음. 그때 불렀던 노래. 지금도 안 잊어버려. 이거 막 두드려면서 노세 노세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그렇게 놀았다고?
화 그리고 옛날에 화무는 십이월 십일월 우리 부모님들 십일월이요 달도 차면 기운 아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차차차를 나와야지.
부모님들. 하.
하가 뭐야.
아, 그래?
뭐 술 먹었어?
적응이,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적응이 안 된다, 나는.
나 그 가사도 까먹었다.
그래, 진짜 그건 우리 어른들 부모님 노래지.
나 어렸을 때는 그거 따라다니면서 많이 그 했어.
불렀다고?
그럼. 그거 막 그냥 노인네들 막 있나갖고 그냥 막 춤추고 막 그러잖아. 아마 그 보신 분들 여기 영상 보신 분들 그거 계실걸? 어릴 때 나도 그거 많이 봤어요. 뭐 계실 거야. 아니 팩팩이는 나 잘 못 먹겠는데.
놔둬.
수제비 저 그 수제비 같은 거 해 먹으면 맛있겠다. 이 국물에다가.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삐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겠다.
지난번에 라면 먹었잖아. 어. 이 찢어가지고.
닭, 닭죽처럼 수제비 넣고.
어. 어. 수제비 이제 저번에 라면 해 먹었던 게
아니면 닭 죽을 먹던가.
안 돼, 저기 쌀 안 갖고 저기 조여다가 밀가루 반줌 갖고 왔어.
쌀이 없어.
<laughs>
이놈에다가 살 찢어갖고 넣고 그러면 또 좀 약간 느낄 거예요. 그러면 김치를 좀 넣어버려갖고 김치 수제비 해갖고 한 한방 김치 수제비 해 먹으면 돼요.
그래요. 다 그냥 다 넣어버려 그냥. 이것저것 다 넣어.
<laughs> 우리는 뭐 어차피 뭐 음식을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이것저것 넣어갖고 간만 맞으면 된 게.
잡탕. 배 같은 나오면은 막 섞어 넣으면은 그냥 때려 넣으면 맛있어.
이거 전복도 이것도 니아야?
이건 야초.
<laughs> 자, 이제 요거 살 퍽퍽이만 남았을 게로 요거를 갖다가 또 찢어가지고 수제비 한번 우리 한번 먹어봅시다.
왜 안 먹었어, 내장을?
예.
예. <laughs> 어, 너, 너, 너.
여기다 넣어서 먹으려고 찢었어. 야, 이거 뭐 보약, 보약 수제비일 것 같아.
자, 야, 국자랑 갖고 왔네. 아.
보약, 보약 먹는
한방 수제비. 아, 고기, 고기가 너무 많다.
이건 뭐 한숙이라고?
한수.
한수, 한, 한수 하십시다.
한숙.
숙이 아니고 수.
한수 하십시오.
한방 수제비.
아.
한수 하십시오.
아.
먹음부터 한번 먹어봐야지. 아, 뜨거라.
이거.
씨, 쌔바닥 뒤어버리네.
어.
야, 이거 죽인다. 이거 국물. 고기도 있고. 자, 또 태어나갖고 또 뭔 소리요? 태어나갖고 또 한방 수제비 한 술을 먹어보네.
음.
야, 임실 농사꾼 유튜브 보기 잘 있다.
아, 좋아, 좋아.
<laughs> 이런 것도 먹고. 야, 우리 솔직히 말해서 요리 못 하잖아. 응.
이걸 요리 잘할 필요가 없어.
막 넣고 끼려갖고 먹으면 돼.
음. 좀 빠른 피서를 왔네, 오늘.
아, 우리가 좀 일찍 왔더니 이제 사람들 오는구나.
뜨거운 거 못 먹어, 앞이. <laughs> 수제비 가져왔구나. 국물 후루룩 먹어, 마시라고.
육천장 튀었어 지금.
아, 원래 이천장 껍질 벗고 있다가 또, 또 되는 거예요.
주워서 뭐 먹을 거 없는 거 다시 그냥 얼숭얼숭 하네 또. 어? 뭐 줘?
아, 야, 확실히 잘 안 식는다. 응?
음.
안 식어.
음. 일반 수제비하고는 틀리네. 국물이 잘 안 식네.
응. 맞다. 이게 자연이지, 자연. 물 있고 바람 있고 여자 있고.
이거 있고. 확실히, 확실히 나이를 먹기 먹는 게 비어.
여자가 여자가 좀 그렇지. 왜?
이런 걸 좋아하게 됐어. 이제.
야, 시내에서 맨날 뭐, 그 가, 가게 하자 술 먹는 거 이런 게 다 백 배 낫지.
아, 이게. 아, 잘 먹었다. 자, 오늘 또 우리 친구들하고 다리 밑에서 그 한방 백숙, 그 다음에 전복도 들어가고 해서 먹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국물이 너무 좋아가지고 수제비를 한번 넣었더니, 아, 한수, 예, 한수가 돼버렸습니다.
그게 안수였어.
어, 그게 한수입니다. 예. 진짜, 어, 진짜 어떻게 보면 한수, 한방 수제비를 먹어본 사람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
신한수지.
우리가 처음이지.
어, 예. 하여튼 오늘 이렇게 또, 어, 여름을 나기 위해서 이렇게 먹었는데 여름 거뜬히 날 것 같고요. 또 우리 친구들하고 또 좋은 자리에서 좋은 얘기 나누면서 여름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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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도 사 먹을 거야.
남은 거 다 먹어야지.